꿩닭이 나왔어요. 아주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. 보시면 어, 지금 꽁지도 약간 푸른빛이 돌고, 그 다음에 요 녀석도 아주 예쁘죠? 요 녀석도. 요 녀석이 알 낳은 게 되게 커요. 생각보다 상당히 크답니다. 그리고 요 녀석도 폴리시하고 교배된 거라 큰 녀석은 아주 예쁘게 생겼죠. 발에 어, 종모도 약간 있어요. 종모도. 종모도 약간 있고, 그 다음에 앞에도 이렇게 털이 뭉실뭉실, 꽁지도 신기하게 생겼어요. 네. 이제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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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어, 너도 이제 들어가자. 일로, 일로. 들어가, 들어가자. 들어가, 빨리. 어, 들어갔네요. 두 마리다. 근데 여기에서도 짝짓기를 하고 알을 낳아요. 신기하지 않습니까? 신기하죠? 발에 지금 약간 종모도 있고, 그 다음에 벼슬도 참 예쁘게 생겼어요. 예쁜 꿩닭 두 마리를 <laughs> 보여드리는데, 여기서도 하루에 한 번 제가 이 비닐을, 백 장짜리 비닐을 갈아주거든요. 근데도 불구하고 아주들 잘 지내고 있어요. 물그릇 큰 거, 네, 물그릇 제가 수시로 줘요. 엄-, 엄마가 아파서 집에 있기 때문에 수시로 주는 편이랍니다. 네. 아무튼 귀엽게들 생기셔, 생겼어요. 네. 그리고 알도 부화가 잘 되고요. 그리고 알도 상당히 잘 낳고 있어요. 그러니까 백봉알 만하게 나요, 보통. 그러니까 상당히, 어, 잘, 어, 알도 낳고 있답니다. 귀엽죠? 꿩하고 폴리시하고 교배된 꿩닭이에요, 꿩닭. 네. 감사합니다. 어, 상당히 큰 녀석인데도, 큰 닭인데도 불구하고 작은 녀석하고 교배가 대-, 가능하더라고요. 신기한 일이죠. <laughs> 어려서부터 같이 커서 그런 뜻해요. 네, 감사합니다. 털색도 보세요. 신기하죠? 이 털색도 상당히 신기하고 정말 아무튼 깨끗하게, 어, 닭은 냄새가 안 납니다. 어, 단지 사람들이 관리를 잘못해서 그럴 뿐이지 관리를 잘하면 냄새가 전혀 안 난답니다. 어, 요 자, 요 장에서도 지금, 어, 교배도 하고 알도 낳는다는 게 신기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자기네, 자기가 낳은 알은 절대 깨먹지 않아요. 지금 알을 낳으려고 소리를 약간 내는 거거든요. 알도 엄청 잘 낳는답니다. 꿩닭이에요, 꿩닭. 예쁘게 생겼죠? 네, 감사합니다. 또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병아리들은 어떤지 또 한번 가볼까요? 병아리들은 글쎄요. 한번 가볼까요? 병아리들은? 병아리들은 지금 보시면 아주 활발해요. 근데 이제 요 녀석들은 지금 이미 예약이 들어간 듯 합니다. 지금 이거는 인천 관상닭 쪽에서 갖고 가겠다고 하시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이 중에서 한 마리는 제가 키울까 싶은데 이게 지금 꿩닭이잖아요. 근데 이제 한 마리 정도 제가 <laughs> 수컷이 한 마리 있어서 짝을 맞출까 싶어요. 혈이 달라요. 그래서 짝을 맞출까 싶고 나머지는 또 인삼, 인천에서 또 갖고 가고 싶어 하시네요. 아무튼 예쁘죠. 어, 그리고 꿩닭 지금 여섯 마리를 지금 어제 예약하셨어요. 그러니까 알을 제가 이제 모으고 있는 중이거든요. 근데 한 열 알 정도 넣어서 몇 마리가 태어날지 모르지만 오십 퍼센트 선입금을 하셨고, 그 다음에 그 여섯 마리인데 그 중에서 이제 부족해도 아마 갖고 가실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엄마가 아프시면, 어, 응급실이나 그런 데 가야 돼서 그때는 이제 제가 환급해 드리는 걸로 했어요. 아무튼, 어, 그렇게 그 해주셔, 해주셔서, 어, 꽁닭을 다시 한번 더 부화를 할 듯 합니다. 귀엽죠? 요중에 이제 한 마리를 제가 집에 있는 수컷 세레마, 혈이 다른 세레마하고 합류를 시킬 거고요. 나머지는 아마, 어, 분양을 보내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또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고 귀여워라. 엄청 엄청 작아요. 털도 예쁘고 엄청 작죠. 네, 감사합니다.